안녕하세요, Raycat입니다. 아이폰은 모바일 결제가 안되기 때문에 삼성페이나 LG페이 같이 지금 안되고 있기 때문에 아이폰에 아마 카드를 부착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아이폰12 발표할 때 애플이 함께 발표했던 액세서리죠. 맥세이프용 가죽 카드 지갑을 같이 발표했는데 오늘은 그걸 잠깐 보여드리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가격은 결코 저렴한 물건이 아닌데 가성비로 <laughs> 따지면 살만한 물건은 아닙니다. 사실 저는 맥세이프 방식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이게 카드 같은 경우에는 카드 지갑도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의성이 어떨까 해서 한번 가져왔는데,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 자, 빠르게 오픈을 해볼 건데 패키지 포장은 애플스러운 깔끔한 느낌으로 가격은 75,000원입니다. 가격이 절대 저렴한 가격은 아닙니다. 자, 가성비로 살만한 물건은 아닌데 맥세이프를 지원하는 아이폰12 시리즈에 바로 붙여서 사용할 수 있고, 케이스를 사용할 경우 맥세이프 케이스를 사용해야 합니다. 카드 두 장 들어가면 좀 빡빡하게 느껴지고 카드 한 장에 명함 한 두세 장 정도 넣으면 딱 맞는데, 저 같은 경우는 카드 한 장 지금 명함 두세 장 넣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컬러는 발틱 블루인데 아이폰 12 프로의 퍼시픽 블루와 좀 다른 느낌을 주는 컬러입니다. 구성품은 간단하게 사용설명서, 카드 지갑이 끝입니다. 사실 사용설명서도 필요는 없습니다. 맥세이프 액세서리를 사용하려면 케이스도 맥세이프 케이스를 사용해야 단단히 붙습니다. 일반 케이스는 잘 떨어집니다. 자력도 문제지만 교통카드나 결제를 하려면 이게 가죽카드 지갑 자체에 차폐 기능이 있어서 결제가 안됩니다. 카드를 빼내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카드를 넣어 다니는 지갑 용도로 사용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죽 마감은 깔끔하게 잘 처리되어 있는 느낌이고 부드럽고 안쪽에 자력이 있는 마그네틱이 있어서 아이폰12 시리즈에 붙이면 탁 하고 그냥 달라붙습니다. 단 케이스의 경우는 맥세이프를 지원하는 케이스가 아니면 자력이 약해져서 그런지 쉽게 떨어집니다. 손으로 쓱 밀면 떨어져서 아이폰12 시리즈의 이 카드 지갑을 사용하려면 맥세이프를 지원하는 케이스를 필히 구매를 또 해야 합니다. 만약 케이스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후면에 붙이면 아이폰에 착하고 달라붙습니다. 사용법은 따로 설명할 필요도 없이 아주 간단하고 그냥 카드 넣고 후면에 붙이면 착하고 달라붙고 그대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반 케이스하고 맥세이프 케이스의 차이를 보면 일반 케이스에서는 그냥 붙이면 손으로 밀면 쓱 떨어지는데 맥세이프 케이스는 붙여보면 확실히 단단하게 붙고 손가락으로 밀어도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케이스를 사용 안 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맥세이프 케이스는 구매를 하게 만듭니다. 아마 서드 파티에서 맥세이프를 지원하는 좀 더 저렴한 케이스의 카드 지갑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건 아이폰12 미니용 맥세이프 케이스인데 가죽 케이스로 블랙입니다. 투명 케이스와 마찬가지로 안쪽에 저렇게 마그네틱 자석 표시가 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이폰 없이 케이스에 붙여도 이렇게 착 하고 붙습니다. 맥세이프 액세서리를 아이폰에 부착하면 둥 하고 소리가 나는데 그러면 사용할 준비가 된 셈입니다. 자력은 어느 정도냐 하면 이 테스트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쇠붙이는 꽤 잘 붙는 편입니다. 냉장고에 붙이는 마그넷처럼 착하고 다 잘 달라붙습니다. 쇠붙이라면 거의 다 잘 달라붙는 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맥세이프의 단점은 지금 충전 속도가 빠른 것도 아니고 고속 충전기를 사용하는 게 충전 속도는 훨씬 빠르고 사실 가격을 생각하면 가성비로 부를 물건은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서드 파티에서 좀 더 저렴한 케이스와 가죽 지갑이 많이 출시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가성비를 생각하고 이야기를 드리면 완전 꽝인 물건이고 사용성도 그렇게 좋다고 이야기하기는 어렵습니다. 가성비나 사용성을 따지면 구매를 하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맥세이프 가죽카드 지갑을 한번 살펴봤는데 좀 자력이 그렇게 저는 강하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 이게 쓰다 보니까 떨어지는 경우도 좀 있었고 주머니 특히 꽉 끼는 주머니에 넣을 때는 이게 삐뚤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죽카드 지갑만 구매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이 맥세이프용 케이스도 구매를 해야 돼서 비용이 또 추가로 늘어나게 됩니다. 단지 디자인은 깔끔하고 좀 이쁘게 마감을 잘했고 가죽도 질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실 가격을 따지면 그렇게 가성비가 좋은 물건은 아닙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